안녕하세요. 김프TV입니다. 제가 몇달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아웃라이더스 이 게임의 출시일이 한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소개 화면에 나오는 것처럼 아웃라이더스 게임은 네 가지 캐릭이 존재하고요. 그런데 캐릭터 디자인은 참 괴랄합니다. 약간 뭐 선을 넘었다? 선을 넘었다 그래야 되나? 총기 디자인도 그렇고요. 이건 선을 넘었죠? <laughs> 일단 이 게임에 제가 주목하는 이유는 기어즈 오브를 제작한 피블 캠프 라이 라는 제작사가 개발했기 때문에 그런 건 아니고요 오히려 제작사보다는 스퀘어 애닉스 라는 대형 배급사에서 배급을 하는 것에 더 관심이 갔습니다 그리고 게임 자체는 지구가 아닌 타 행성에서 이루어지는 것같고요뭐 일단 컨셉은 그렇고요 스토리에 대해서는 공개된 것이 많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웃라이더스 게임은 루드파밍 fps 게임인데요 그리고 제가 내용을 쭉 살펴봤을 때 약간 총싸움하는 디아블로 느낌 뭐 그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랩넌트랑좀 비슷한 느낌도 납니다 거기다 피플 캠플라이가 제작했던 기어즈 오버 게임을 플레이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조작이 수월할 것 같진 않고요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 기어즈 오버 게임이 약간 올드한 스타일이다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뭐 모션도 그렇고 최신식 게임하고는 차이가 나는 약간 올드하다는 그런 선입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웃라이더스가 뭐 세련된 느낌은 아니죠 그래픽 엔진을 어떤 걸 사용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몬스터 디자인도 그렇고, <laughs> 아, 선을 넘었습니다. 괴랄하죠. 네, 하지만 루드파밍 FPS 게임 장르 자체가 그렇게 자주 나오는 편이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전체적인 무기의 밸런스, 뭐 캐릭터 밸런스, 이런 요소들 때문에 개발 기간도 상당히 오래 걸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끔 가다, 루트 파밍 FPS 게임들이 출시가 됩니다. 그런데 아웃라이더스는, 어, 데스티니 가디언즈하고는 좀 틀립니다. 데스티니 가디언즈는 온라인 게임이고요. 아웃라이더스는 따지고 보면, 보더랜드3하고 상당히 유사한 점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게임도 원래는 출시일이 2020년 뭐 12월쯤 뭐 이랬었는데, 계속 연기가 됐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발표된 내용을 보면, 아웃라이더스3는 모든 플랫폼에서 완전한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한다고 합니다. 다시 말해서, 플레이스테이션4, PS5, 엑스박스 S, 엑스박스 시리즈 X, 뭐, 스테디아, 스팀, 에픽, 할것 없이 모든 플랫폼에서 완전한 크로스 플레이가 가능하고요. 그리고 캐릭별 스킬 트리라는 게 있는데, 그런 노드, 여기서 노드라고 부르더라고요. 선택하는 노드에 따라서 플레이 스타일이 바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보더랜드 3하고도 비슷하고요. 그 다음에 무기별로 뭐 장착하는 아티팩트, 그 모두나 아티팩트, 무엇이 됐든, 그것을 장착함으로 인해가지고 무기의 스타일이 완전히 변형되는 그런 모습도 소개가 됐습니다. 거기다가 보더랜드3 플레이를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보더랜드3의그 메이엠 모드라고 있었거든요. 여기서도 월드티어라는 등급이 존재하고요. 그 티어가 높을수록 더 좋은 등급의 아이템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나 방어구 자체도 지속적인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고요. 그래서 이 게임은 루트파밍 FPS 게임이기도 하지만 어, 빌드업, 빌드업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매력적인 게임일 것 같고요. 그다음 무기 개조 같은 부분은 디비전하고는 좀 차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디비전만큼 자유도가 높지는 않겠지만 보더랜드 3나 데스티니 가디언즈처럼 완전히 파밍에만 치중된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자유도가 있고요. 지금도 화면에서 선택한 모드에 따라서 총기의 효과가 변화되는. 그런 모습을 자세하게 설명하는 영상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전설 무기들의 디자인이 개성을 살리기 위해서 저렇게 디자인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어, 진짜 많이 괴랄합니다. 이거는 뭐 개성이라고 표현하기 좀 이상할 정도로 어, 괴랄하다, 이상하다, 낯설다 어, 그런 느낌밖에 들지 않고요. 일단 지금 현재는 무기에 이제 장착하는 모드에 대한 설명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모드의 조합을 통해서. 무기의 효과는 완전히 달라지고요. 그리고 방어구도 마찬가지로 방어구에 장착할 수 있는 모드에 따라서 해당 캐릭이 시전할 수 있는 스킬의 지속시간, 효과 또는 쿨타임이 줄어드는 이런 기능들을 더 업그레이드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방어구나 무기에 장착하는 모드 자체에도 뭐, 티어 1, 2, 3 이렇게 세 가지 등급이 존재하고요. 그리고 전설 무기에서만 얻으실 수 있는 특별한 모드 또한 존재하고요. 그러나 이런 이슈들도 밸런스 문제 때문에 출시된 이후에 어떻게 변화될지 한번 지켜봐야 될것 같고요 지금 a l a n c e b a 두 a 지 c e balance, b a l a 상당히 효과적인 것 같고 좋습니다 n c e balance, balance, b a l 지금 계속해서 무기에 장착 가능한 모두들을 설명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재료만 있다고 한다면 무기 또한 제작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거의 모든 루트파밍 FPS 게임이 그렇듯이 유니크한 전설 무기가 가장 좋겠죠. 아 무기 레벨업은 안되는 줄 알았는데 무기 레벨업도 가능합니다. 제작 가능하고요. 지금껏 나왔던 FPS, 루트파밍 FPS 게임들. 뭐 일명 노가다성 게임 <laughs> 그런 게임들의 장단점 뭐 장점만 좀 모아놓았으면 좋을 것 같은데 단점들도 어느 정도 포함되어 있을 것 같고요. 일단 게임 자체는 데스티니 가디언즈하고 보더랜드 3를 합쳐놓은 듯한 느낌 또는 워프레임, 워프레임의 뭐 진행 방식하고도 비슷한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온라인 게임은 아니고요. 3인 코어 플레이를 지원하긴 하는데 혼자서 빌드업을 하고 장비를 파밍하면서 즐기기에 적당한 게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게임 설명을 보면 보더랜드 3 같이 캐스트 라인을 따라가는 그런 선형적인 구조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 게임은 파밍도 파밍이지만 파밍에 더해서 뭐 스킬 트리를 빌드하고 장비나 무기들을 세팅하는 이런 재미에 중점을 둔것 같습니다. 지금 스킬 트리가 나오는데요. 어, 보시면 캐릭별 3 개의 노드를 선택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노드를 통한 스킬 트리 분배는 비용 없이 언제나 재분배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뭐 디비전처럼 스킬 트리를 이렇게 세팅해 놓을 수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뭐 공개된 영상에서 그런 내용은 없고요. 그런데 캐릭터 디자인이 익숙해지지가 않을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그 공개된 플레이 영상에서는 모습들이 이렇게 괴랄하진 않거든요 근데 아웃라이더스 공식 홈페이지에 올라온 영상에는 왜 저런 캐릭터들을 썼는지 모르겠습니다 총 모양도 그렇고 그 다음에 몬스터들도 일반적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좀 이따가 플레이 영상이 나오겠지만 몹들이 상당히 달려듭니다 예. 저글링처럼 지나치게 근접으로 들어오는 몹들도 있고 원거리에서 타격하는 몹들도 있고 그래서 플레이 자체는 수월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영상이 그나마 아웃라이더스 공식 홈페이지에서 최근에 공개된 플레이 영상인데요. 이 영상이 공개되기 전한 6개월 전에 공개됐던 영상에서는 오히려 그래픽의 느낌이 더 좋았거든요. 근데 최근에 공개된 영상을 보면 모션이나 이런 게 어색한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픽도 그렇고 색감이 약간 이질적이죠. 그리고 지금 3인 코 플레이 영상에서도 보시면 알수 있듯이 그래픽이나 질감이나 스타일이 약간 랩넌트라는 게임하고 비슷한 느낌을 줍니다. 그 배경 자체는 선명한 사진에 블러 효과를 준 것처럼 약간 흐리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우측 하단에 보시면 총이 있는데 어, 이것도 데스니 가디언즈처럼 세 가지 총을 계속 교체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고요. 뭐 분류 자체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그냥 모양으로 봐서는 중화기, 파워무기, 그냥 경량무기 이렇게 착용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운데 아래 보시면은 스킬 쿨타임이 계속 돌죠. 방어구에 장착하는 모드를 통해서 저 스킬의 쿨타임을 줄이거나 스킬의 추가 효과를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몹 자체가 디자인은 뭐 나쁘진 않은데 색감은 좀 어, 귀염귀염한 색감인데 저런 색감을 선택한 게 조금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이상으로 2월 3일 출시되는 아웃나이더스 게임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마지막으로 요점 정리 한번 하면요. 아나드스 게임은 거의 모든 플랫폼에서 크로스 플레이를 지원합니다. 두 번째, 루트 파밍 FPS 게임이구요. 스토리 라인은 보도랜드3처럼 퀘스트를 따라가는 그런 형식이 아니고 비선형적인 구조를 취하고 있다. 이세개 정도만 아시면 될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